38 해야지.
네.
아마 이거 범석이가 질문한 것 같은데.
네.
자, 얘는 이 켤레복소의 성질을 알아야 돼. 알파 켤레 더하기 베타 켤레 한 거나 알파 베타를 더해서 통째로 켤레한 결과 어떠다? 같다. 빼기도 마찬가지, 곱하기도 마찬가지, 나누기도 다 마찬가지. 다 성립한다.
네.
됐죠? 그러니까 지금 봐라, 이제 우리가 풀어 이거 비슷한 거 하나 풀었는데.
네.
아, 그때 태성이가 질문한 거였는데. 알파는 하고 쓸 거야. 베타는 하고 쓸 수 있는 거죠?
네.
알파 켤레 한 개 3이니까 알파는 뭐라고 쓰면 돼? 알파 켤레분의 3 쓰면 되는 거야?
네.
베타는 뭐라고 쓰면 돼? 베타 켤레분의 3 쓰면 돼. 됐지? 자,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이지? 자, 바꿔 얘를. 알파분의 1은 뭐라고 쓰면 돼? 3분의 알파 켤레. 자, 이거 베타분의 1로 쓸 거야. 뭐라고 쓰면 돼? 역수니까. 3분의 베타 켤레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됐어. 우리가 원하는 답 알파 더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을 구하라고 했어. 자, 알파분의 1이 이거지. 베타분의 1이 이거지. 쓸게. 알파 더하기 베타. 예, 3분의 알파 켤레 더하기 예, 3분의 베타 켤레. 되냐? 여기 3분의 1 앞으로 뺄게요, 선생님이. 3분의 1 앞으로 샥 뺐어. 그럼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거 뭐라고 쓰면 돼? 알파 켤레 더하기 베타 켤레. 되냐? 다시 알파 켤레 더하기 베타 켤레 더한 건 통째로 더해서 켤레와 같다며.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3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의 통째로 켤레와 같다고. 봐봐, 문제에서 다 줬잖아. 이걸 알려줘. 이걸 왜 줬을까? 다 알려준 거 아니야 이게.
저 그건 생각이
3분의 1 곱하기 얼마야? 3. 답 얼마야?
1.
자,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해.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이 바유가 절대 쉬운 책이 아니라고 했어. 요 정도만 커버하면 학교 시험 웬만한 어려운 문제 다 풀린다니까. 선생님이 진짜 틀리라고 내는 한두 문제 빼고는 이걸 커버를 하기가 어려워, 어려워. 자, 그 다음 443. 이것도 범석이 질문 같은데 맞나요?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러니까 x값에 관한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아니, x에 대한 항등식 ax 플러스 b가 0이 돼. 항등식의 풀이 뭐야? A는 0, b는 0. 이거 푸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항등식이래, x에 대해. 그럼 결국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 0. A, b가 얼마? 빼기 1이 얼마? 0. 이거 아니냐? 그럼 봐라. A 더하기 b가 얼마란 뜻?
마이너스
A, b는 얼마야? 1. 자, 잠시 대기. 자, 이제 우리가 풀어야 할 건 이거 풀으라고 했어. 자, 여기 이 내용이 숨어 있는 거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풀 때 마이너스 루트 ab로 피는 경우가 있었지. 어떨 때였냐? A도 음수고 b도 음수일 때였다고. 자, 이제 이걸 염두에 둔다면 푼다. 루트 a 더하기 루트 b제곱을 풀 거야. 풀어. A 더하기 2배의 루트 a 루트 b 플러스 b 아닙니까? 자, 잘 봐라. 지금 여기를 풀는데 선생님 망설이고 있어 지금. A가 양수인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잖아. 근데 알려줬는데? 어디서? 여기서 알려줬어. 더한 놈이 음수인데 곱한 놈이 양수 나왔네. 시온.
둘 다.
그러지, 둘 다 음수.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라고? A도 음수고 B도 음수인 경우밖에 없잖아. 곱해서 양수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A하고 B는 더하겠지만 더했지? 여기 뭐라 풀어야 돼? 마이너스 2 루트 AB로 풀어야 되는 거잖아. 이것 때문에 질문을 한 것 같아. 그죠? 답이 플러스로 풀었을 거니까 당연히. 맞나? 범석?
네. 바꿀 생각을 아예 안 했는데.
그러지, 바꿀 생각을 아예 안 했지. 그러면 이걸 주는 의미가 없지. 그럼 이건 너무 쉬운 문제 아닌가? 그죠? 이게 안 바뀌었다며. 이 내용 때문에 바뀐 거니까. 답 얼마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5.
쉽네.
쉽다고?
아, 쉽게 풀리나 했어요.
웃기고 있네. 자, 그 다음에 448, 453 이렇게 질문, 448 질문이었죠. 448. 얘는 민서의 질문이었나? 자, 문제 잘 읽어. 게임이야, 게임. 자, 1부터 100까지 숫자가 적힌 거 있는데 규칙 원이 뭐야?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은 n이라고 할 때 복소수 z에 대해서 뭐로 계산한다? Z의 n제곱으로 계산한다. 1 나오면 z1로 계산해. 2 나오면 z2로 계산하고. 맞아?
네.
그 다음에 규칙 2. ZN이 실수면 말은 절대값 씌운 만큼 간다고. 마이너스 2가 나왔어. 얼마만큼 간다고? 2만큼 간다는 뜻이야. 이해됐지 이제? 자, 주어진 게 있어. Z는 뭘로 줬냐? 2i로 줬어. 자, 우리가 이 말이 어디에 가는 거? A에 적힌, 100에 적힌 숫자로 갈 때 던진 횟수를 뭐라고 했어? A라고 할 때 A의 무슨 값? 최소값. 최소 몇 번 던져야 되냐 물어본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뭐 해야 돼 이제? 이거 다 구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Z가 2i래. Z제곱 구하고 Z세제곱 구하고 4제곱 구하고 뭔가 규칙을 찾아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야 뭔가 이제 뭔가 있겠지 이제. 자, Z제곱 한다. 그럼 뭐야? 마이너스 4.
4.
세제곱은 뭐 한 거야? 요거 곱한 거지 두 개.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8i. 제곱하면 얼마야?
16.
제곱하면?
아.
마이너스 64 아닙니까? 아, 이거 제곱해야. 아니 미안. 16 미안. 잘못했다. 선생님 착각했다. Z제곱이니까 16 맞아? 얼마라고? 16. 5제곱하면 얼마야?
32i. 2i.
32i. 됐지? Z가 2i니까. 6제곱 했어? 그럼 뭐야?
마이너스 64.
마이너스 64. 오오. 잘 봐. 1, 3, 1, 3, 5. 요 부분들은 전 뭐냐? 실수냐 아니냐? 실수가 아니지. 말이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실수일 때만 움직이라며. 그러니까 봐라. 이제 움직인 놈은 절대값 씌워서 움직인다고 했지.
네.
실수인 놈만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여기 나오는 놈들이. 그럼 봐라. 100을 만들어야 돼. 100. 아니 그 다음 가면 100이 넘어가는 숫자잖아. 그러니까 이 100은 어떻게 이루어졌냐. 잘 봐. 64가 몇 번 들어있어? 한 번 들어있고 더하기 한 번 들어있어. 16이 몇 번 들어있을까? 두 번 들어있어. 되냐? 더하기. 그 다음 4가 몇 번 들어있어? 4가 몇 번? 한 번. 하면 딱 얼마야? 100이지. 그럼 이 동그라미 친 게 뭘까? 던진 횟수지. 그러니까 던진 횟수 한 번, 두 번, 한 번. 64 한 번, 16 두 번, 4 한 번. 따라서 A의 최소값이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를 하니까 총 몇 번? 4가 되는 거죠. 이런 의미였어. 홀수 번째는 말이 안 움직여. 짝수 번째일 때만 말이 움직이는 거였으니까. 이해되냐? 자, 일단 시간이 애매하네요. 오늘 상담이 잠깐 있어서 다음 시간에 그 질문 들어왔던 거 풀 테니까 추가로 과제를 다 아직 못했거나 한 사람들은 다시 한번.